안녕하세요. 홍성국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제가 오늘 정책 아카데미니까 세종과 관련된 정책인데요. 제가 평상시 하는 강의에서 이것을 세종으로 연결해서 그래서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제가 제목을 수축사회와 미래의 대전환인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수축사회라는 의미는 과거에는 우리는 항상 그 경제건, 인구건, 사회가 커져간다라는 기본 생각에서 우리가 왔죠. 모든 것은 커졌어요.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커지지 않고 수축하기 시작을 했는데 계속 역사상으로 커오다가 지금 위에 고원을 형성하고 있는 겁니다. 벌써 10년째 고원이고요. 시간이 지나면 어떤 영역은 줄어들 거고 어떤 영역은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미래라는 화두도 제가 개인적으로 계속 끌고 오던 화두입니다. 지금이 아니라 미래 어떻게 될까? 우리 습관을 바꿔야 되고 미래는 크게 바뀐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바뀔 거냐라는 거죠. 사회가 커지다가 정지됐다든가 아니면은 줄어드는 이런 상태에서 이대로 한 10년 가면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좀 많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됐냐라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제가 기초동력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역사상 환경에 대해서 얼마나 돈을 써봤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우리 태양광 풍력 좋죠 하면 좋으나 경제성이 석유보다 떨어지니까 정부가 지급하는 보조금이 얼마나 될까 생각해 보셨어요? 전기차 사면 보조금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엄청난 돈을 쓰고 있는 거예요. 본인도 알게 모르게. 두 번째로 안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면서 위험해졌죠. 그런데 그 이면에는 자동차의 성능이 너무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안전과 환경에 엄청난 돈을 쓰는데 사람은 인구 문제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사람은 줄고 있어요. 저는 저출산 고령화라는 문제를 말을 안 썼습니다. 그냥 인구 감소다. 당연히 출산 안 하면 나중에는 인구 주는 거죠. 이게 시작된 거예요. 그 다음에 과학기술이 발전하는데 인구가 감소하는 상태에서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와는 완전히 틀린 세상이 온 겁니다. 일자리 다 뺏기고 있는 거예요. 환경과 안전이라는 데다가 우리가 안 쓰던 데 돈을 쓰게 되고 돈 쓸 사람은 줄고 있고 과학기술이 발전되니까 공급은 굉장히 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공급과잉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양극화됐어요. 왜? 이러한 추세를 잘 아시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의 차이가 굉장히 심각해진 그런 상태로 세상이 양극화돼 갖고요. 어느 나라나 양극화는 모든 나라의 문제예요. 세상이 제로섬이 되는 거예요. 세상이 제로섬이라는 게 뭐냐면 나의 이익은 남의 손해, 나의 이익은 남의 손해, 남의 손해는 나의 이익이 되는 거죠. 세상 물정이 전부 그렇게 바뀌었어요. <clears throat> 제로섬이 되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되냐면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뭐 딴 사람 도와줘서 뭐래? 나만 잘 살면 되지. 더 이기주의로 바뀌는 거죠. 굉장한 이기주의가 나타나는 게 그러고요. 또 하나는 사회성. 그러니까 사회는 내가 뭐 사회 도와줘서 뭐해? 내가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이런 생각들을 전 세계 지구인이 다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하는 수축사회의 어떤 큰 얼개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싸우고 있고 해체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는 저성장, 저투자, 저금리, 저물가, 높은 거는 실업밖에 없는 그런 사회고요. 코로나가 나오니까 보니까 이게 이렇게 빙빙 도는 거예요. 이렇게 맨날 싸우고 어려우니까 환경과 안전에 대해서 투자도 제대로 못하고 우리 아이들은 더 많이 출생이 줄게 되고 기업들은 살기 위해서 과학기술을 더 발전시킨 거죠. 그리고 정부는 또 단기 대응하고 공급과 이게 빙빙빙빙 돌아가는 이 과정 속에서 코로나가 오니까 시속 20km로 돌던 게 시속 지금 100km로 빨라진 것 뿐입니다. 어찌 됐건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키고 있다라는 얘기죠. 제가 길게 무려 30분에 걸쳐서 이 한 장을 소개드린 이유는 세상이 바뀐 거를 분명히 판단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요거와 관련된 다양한 근거를 몇 가지 말씀드리는 거죠. 우리나라 부채는, 정부 부채는 우리나라가 2020년 연말 기준이거든요. 44.7%예요. 우리나라 마치 망할 것처럼 얘기하는데 예산 아껴 써야죠. 근데 한번 보세요. G20라고 세계에서 1등부터 20등까지 112고요. 중국이 우리보다 많고요. 일본 237, 스페인, 자, 이태리, 독일. 독일이 역시 그나마 제일 괜찮은 나라고, 영국, 미국은 132가 됐습니다. 근데 가계부채로 가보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103%예요. 그런데 G20보다 우리가 더 높죠. 다 보셨는데 60%대죠. 기업부채는 우리나라 그렇게 안 높습니다. 괜찮습니다. 공급과잉은 우리나라가 투자가 많다는 얘기인데요. 우리나라가 투자 많은 게 아니라 중국과 우리나라는 산업구조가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웬만한 건 중국에서 다 들여온다는 얘기는 우리나라랑 산업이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양극화인데요. 세금 내는 사람, 소득, 세금 내는 사람 10%가 전체 소득을 얼마 가져가는 거죠. 검정색이 한국입니다. 세계 1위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위 10%가 이만한 부를 가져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미국도 다 마찬가지예요.
국제 질서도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제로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같이 잘 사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너 죽고 나 살자 식의 싸움이 벌어지는데 그 싸움의 전선은 세 개입니다. 무역전쟁, 우리 알죠? 관세 올리고, 그 다음에 금융, 화폐 뭐 이런 건데 이거는 지금 아직 게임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은 세 개인데 현재로 짧게 놓고 보게 되면은 미국이 상당히 강할 거고요. 한 10년 이상 놓고 보게 되면 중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는 양쪽에 서서 하여간 가운데에서 실익을 잘 얻는 양다리 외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을 보실 때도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지금 오늘 정책 아카데미인데 정책 가기 전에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정책도 다르게 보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전체 소비는 안 느는데요. 음식 서비스에 이거 배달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문들 음식료, 가전, 전자기기, 생활용품, 농축산 이런 것들의 증감률을 한번 보세요. 증감률. 근데 전체 소비는 안 늘거든요. 그럼 어디서 줄었다는 얘기예요? 자영업에서 줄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자영업을 할 때 이게 온라인으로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굉장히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소비 패턴이 변화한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또 하나 이거는 고령화와 관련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노래방 잘 안 갔다 이게 고령화 되니까 잘 안 가는 거죠. 찜질방도 마찬가지고요. 김밥 천국 이런 데도 안 되는 거고요. 근데 사람들의 생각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코로나 나기 전에 일자리를 본 거예요. 이게 2017년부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수치예요. 2020년에 당구장이 468개 열고 1415개가 줄어서 실제로 마이너스 947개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영업 중인 게 19,249개다, 우리나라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나이가 들어서 공급이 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패턴이 바뀌어서 왜? 3만 불 되니까 사람들 소비가 바뀌는 거예요. 잘 한번 놓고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아, 이래서 나라가 안 되는 안 되는데 다음 페이지에 깜짝 놀랄 만한 통계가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는 데가 있잖아요. 늘을 거 아니에요. 느는 거 여기 있다. 작년에 통신 판매 온라인이 되니까요. 10만 개가 늘고요. 5,900개가 문을 닫고요. 실제는 10만 개가 늘어서 88만 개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 이걸 보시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야, 그래서 여기로 가야 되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죠. 왜냐하면 이렇게 엄청나게 늘었잖아요. 조만간 얘들이 이렇게 바뀔 거다 얘기죠.
수축사회에서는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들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가 정책이 잘못되고 이런 게 아니라 세상이 그렇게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바뀌는 것을 보는 눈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짧게 놓고 보게 되면은 모든 위기가 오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IMF 때, 그다음 코로나 때에서 지금 쭉 떨어졌다가 지금 바닥을 찍고 슬슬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점 찍고서 꺾일 때, 이때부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 왜? 자영업에서 아까 막 늘어가던데 이런 데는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데 줄던 데는 더 어려워지겠죠. 왜냐하면 정부가 돈을 주다가 안 주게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 하반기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 큰 그림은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 정책을 잘 하기 위해서는 큰 그림, 상호 연관된 다양한 형태의 세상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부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책이나 뭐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거 하는 겁니다. 이게 사무엘슨의 유명한 경제학자가 있어요. 이건 분모는 욕망, 탐욕, 기대라고 하고요. 분자는 소유. 그다음에 남과 비교하지 않으면 행복하다는 겁니다. 르네상스 14세기, 13세기부터 2008년 제가 아까 글로벌 금융위기까지는 분자 중심으로 컸어요. 우리가 뭔가 많이 가지면 행복한 줄 알았어요. 근데 수축사회 보니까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많이 가질 수도 없거니와 양극화가 심해져서. 그러더니 잘 보시면 2008년 이후부터 우리한테 흔히 쓰기 시작한 말이 소확행, 또 뭐죠? 워라밸, 지속가능성, SRI, ESG. 요즘 ESG라고 언론에 매일 나오잖아요. 응? 이거는 우리의 탐욕을 줄이자는 거거든요. 자발적으로. 그래서 다음 정부의 정책은 밑으로 가는 거, 이거는 제도로 만들 게 이제 공정과 관련된 건 많이 됐어요. 그 다음 분자에 해당하는 여기 혁신 성장, 요 부분을 K뉴딜로 한 건데 잘 안 됐죠. 그래서 다음 정부에서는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 밑에는 자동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큰 정책의 흐름들을 여러분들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위는 혁신 성장이고 포용 성장이고 이거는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역사적인 흐름이다라고 보십니다. 세종시에서 이렇게 국회 이전은 다른 모든 것은 시차마치 자동으로 온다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 5등에 스마트 시티가 있는데 그 옆에다가 이제 헬스케어 시티 준비 중에 있고 마지막에 5-3은 탄소 중립 도시로 한번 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은 내년 이제 시장님 선거 때는 아마 이런 것들이 이슈화되고 시민들이 힘을 모아줘야 돼요.
세종시 자체가 지금도 건설되고 있는 전 세계 유일한 계획도시입니다. 지금도 건설 중이잖아요. 우리 안 끝났습니다. 그런데다 세계 최고의 기술인 IT 기술이 접목된 새로운 미래차가 접목된 스마트 시티, 그다음 헬스케어에서 거기 사시는 분들은 100살, 120살 사실 수 있는 거예요. 코로나가 걸려도 집에 누워 있어서 집안까지 산소 파이프 와서 내가 호흡기를 할 수 있고 모든 집안에 턱이랑 하나도 없게 되고 수시로 지나갈 때마다 자동으로 체온 체크되고 거기 사시는 그런 도시, 탄소 중립, 에너지를 전부 자체에 있는 걸 하는 그걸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처음으로 시민 여러분한테 이런 말씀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옛날에 정책이 어떻고 정치가 어떻고 사업이 어떻고 다 옛날 얘기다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새롭게 적응하기 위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생각을 좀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제 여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